윤보영시인처럼 감성시 쓰기. 제6공식 극적인 반전 주기. 시의 맛은 반전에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시에서 반전은 결론을 예상하지 못한 전혀 엉뚱한 방향으로 전개하는 것을 말합니다. 이럴 때 작가도 자기 글맛에 감동하곤 하죠. 저도 시를 많이 썼지만 반전에 깜짝 놀라면서 제 글에 감동할 때가 있어요. 독자도 마찬가지입니다. 시적 반전은 시의 맛을 높여줍니다. 전혀 다른 방향으로 전개해 심적 동요를 일으키게 하고 이로 인한 감동을 앞세워 놀람의 미학으로 나타납니다. 감성시에서 감동의 영향은 매우 큽니다. 커다란 참나무를 두 팔로 안았습니다. 그랬더니 참나무가 제게 뭐라고 했을까요? 좋아요. 고마워요. 따뜻해요. 사랑해요. 이런 말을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지은 시입니다. 희망사항 윤보영. 아름드리 참나무를 안았더니 나보고 책임지라 하는군요. 이 나무가 그대였으면. 제가 이 나무를 안았다고 이 나무를 책임질 수는 없지요. 그래서 이 나무가 그대였으면 하고 반전 내용을 적었습니다. 길을 걷다 보면 앞으로 걷기도 하고 뒤로 돌아 걸을 수도 있는데 시간은 앞으로만 가게 돼 있죠. 그런데 원한 대로 우리가 경험한 기억과 추억을 향해 얼마든지 뒤로 갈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사람을 처음 만난 날을 기억하기 위해 달력에 동그라미를 쳐놓고 지금 행복하면 앞으로 가게 되고 만일 불행하거나 마음이 아팠다면 그 날짜 이후 앞으로 가지 않았을 거예요. 그래서 달력에 쳐놓은 동그라미로 이런 시를 썼습니다. 내가 만약 윤보영. 내가 만약 과거로 돌아갈 수 있다면 그대 처음 만난 날에 동그라미를 치겠습니다.
동그라미를 쳐놓고 앞으로도 갈 수 있고 뒤로 가거나 정지시킬 수 있는 것처럼 마음대로 상상할 수 있습니다. 사람들은 잔잔히 흐르는 강물보다 높은 곳에서 떨어지는 폭포처럼 살아있는 글에 더 감동을 받게 됩니다. 설명 형식으로 된 글은 잔잔한 강물이라고 할 수 있지만 반전으로 폭포처럼 툭 떨어뜨렸을 때는 감동을 받게 되지요. 바쁜 일상을 살아가는 사람들은 그 자체를 전부처럼 받아들이지만 그 일상에 감성을 자극하는 말을 듣게 되면 좋아하는 사람 생각이 날 수 있거든요. 큰 감동을 주는 반전의 묘미가 여기 있습니다. 사과입니다. 사과는 먹는 사과가 있고 누군가에게 손해를 끼쳐 미안함을 표현하는 사과도 있습니다. 이럴 때 먹는 사과와 사과하는 사과를 가지고 사과데이에 사과한다는 의미로 이런 글을 쓸 수 있습니다. 사과데이 윤보영. 오늘은 사과하는 날. 당연해서 안 받아주겠지만 그래도 사과할게. 너무 좋아해서 미안해. 너무 좋아해서 사과한다고 마무리하는 것이 반전의 맛입니다. 또 당신 눈빛에 포로가 됩니다. 이런 짧은 글도 반전시입니다. 짧은 글에서의 반전이 오히려 큰 감동을 줄 수 있습니다. 시 해석은 독자의 몫입니다. 상황이나 분위기, 기분, 경험에 따라 각각 다르게 해석할 수 있지요. 제 독자층은 초중고 대학생, 일반인, 직장인 등 다양합니다. 이분들이 시 한 편을 자기에게 맞춰서 해석하고 자기 나름의 사랑과 그리움을 연계시켜 행복한 마음으로 승화시키는 게 제 시의 특징입니다. 저는 늘 시 내용에 행복을 담아 독자가 주인공이 되게 시를 쓰다 보니 독자들이 행복하게 됩니다. 윤보영 시인처럼 감성시 쓰기 이지출판.